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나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너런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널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너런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로 노래 내 마른 목 죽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누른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누른 미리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새번역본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율법학자 몇 사람이 예수께로 몰려왔다. 그들은 예수의 제자들 가운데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않은 손으로 빵을 먹는 것을 보았다. 바리새파 사람과 모든 유대 사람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켜 규례대로 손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았으며 또 시장에 돌아오면 몸을 정결하게 하지 않고서는 먹지 않았다. 그 밖에도 그들이 전해받아 지키는 규례가 많이 있었는데 그것은 곧 잔이나 단지나 놋그릇이나 침대를 씻는 일이었다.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왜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이 전하여 준 전통을 따르지 않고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사야가 너희 같은 위선자들을 두고 적절히 예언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이 백성은 입술로는 나를 공경해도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다. 그들은 사람의 훈계를 교리로 가르치며 나를 헛되이 예배한다. 너희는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고 있다. 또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너희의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도 저버린다.
모세가 말하기를 네 아버지와 네 어머니를 공경하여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욕하는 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하였다. 그러나 너희는 말한다. 누구든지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게서 받으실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이 되었습니다 하고 말만 하면 그만이라고 말한다. 그러면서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그 이상 아무것도 해드리지 못하게 한다. 너희는 너희가 물려받은 전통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헛되게 하며 또 이와 같은 일을 많이 한다. 예수께서 다시 무리를 가까이 부르시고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무엇이든지 사람 밖에서 사람 안으로 들어가는 것으로서 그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힌다. 아멘. 네, 우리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읽으셨습니다. 음, 요즘 전 세계적으로 큰 이슈가 되는 게 코로나 이슈도 있습니다만 탈레반 이슈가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군이 이제 철군하면서 단 며칠 만에 이 이제 수도가 함락되고, 근데 이게 저도 이렇게 좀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봤어요. 그랬더니 어, 우리에게서는 뭐 충격이어서 뭐 하-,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어떤 분들은 뭐 주한미군 얘기까지 거기다 결부시키시는 분들도 이렇게 봤어요. 좀 예, 문화적으로나 상황적으로 맞지 않은 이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프가니스탄에서는 카불 같은 곳은 뭐 한 나라의 수도라는 개념보다는요, 이게 도시국가라는 개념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 탈레반이 국가를 이름을 갖다 붙였는데 거기에 토후국이라는 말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후의 연합국이라는 개념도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그 이름만 보고도 저, 저도 좀 되게 놀랬어요. 어, 왜냐하면 아직도 이런 이름을 쓰는, 써야, 쓰는 나라가 있나라는 그런 생각이었거든요. 어, 이제 그런 생각과 함께 생각해 보는 건 지금 많은 분들이 되게 우려를 표하는 게 무엇입니까? 이 탈레반이 이제 여성에 대한 그 탄압이라든지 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어, 우리나라에게 협조했던 의사들, 뭐 이렇게 간호사들, 약사들, 그리고 기술진들을 해서 한 대략 한 약 사백여 명 이렇게 한국으로 긴급 철수시키는 과정들 해서 우리나라 건국 이래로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다 이렇게 하는데, 어, 그, 오늘도 제가 아침에 이렇게 새벽 뉴스 이렇게 보니까, 예, 과학을 공부한 사람들이 이제, 어, 처형 대상이다, 뭐 이런 얘기를 이렇게 봤어요. 그랬더니 참 이게 요즘 시대에 이게 우리로서는 이게 잘 안 되는 거거든요. 뭐냐면 이 공부한 사람들 다 죽이고 여자들 이렇게 뭐 사회활동한 사람들 다 처벌하고, 여기서 처벌이라는 건 극형에 해당하는 것이죠. 뭐 여성은 길가에 다녀서도 안 되고 뭐 이런 이야기들 쭉 이렇게 하면서 여성이 글을 읽으면 그것이 이제 부모가 처벌을 받아야 되는 말도 안 되는 일들을, 그래서 과연 요즘 시대에 이게 가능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건가? 막 이런 생각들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탈레반이라는 것이 뭐 여러분 다 아시는 얘기입니다만 학생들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극단적 이슬람들이죠. 그래서 어, 코란의 그 옛날에 얘기했던 것들을 그대로 원형 그대로 지키겠다라는, 그래서 뭐 여성은 뭘 해서도 안 되고 뭐 주로 이렇게 <laughs> 막 하는 이야기들이 쭉 나옵니다. 그걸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제가 뭐 토후국이라는 이야기도 말씀을 드렸고 여성 인권 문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어, 전 세계 다른 국가와 이렇게 협력한 사람들에 대한 문제들을 이렇게 보면서, 아, 이 탈레반 이 사람들은 정말 한 칠백 년, 팔백 년 전, 한 천 년 전에 그 사고를 가지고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구나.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 하도 이제 그 서구 열강들, 뭐 소련서부터 시작해서 다양하게 뭐 영국서부터 시작했잖아요. 이렇게 침범해 오니까 여러 가지 그 국가가 뭐 중앙 정부도 이루기 어렵고 뭐 지리도 척박하고 이런 곳에서 이 사람들이 유일하게 묻힐, 이렇게 모일 수 있는 구심점은 어, 종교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서도 그 종교적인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는 원형 그대로를 강조하는 어떤 요즘 우리말로는 어, 극단적 이슬람주의가 된 것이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과연 천년 전, 그리고 뭐 한 이천 년 전의 잣대를 가지고 현대사회를 규명하면서 하는 일들, 그리고도 참 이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사고 방식인데 한 국가를 세워버렸고요. 이 미국을 몇십 년간의 전쟁을 통해서 미국을 밀어내버리잖아요. 과연 저런 힘은 어디서 오는 걸까? 굉장히 독특한 건 무엇이었냐면 미군이 한 이십 조를 들여서 이십 년 동안 이렇게 군대를 교육시켰는데, 뭐 자조적인 얘기로 하잖아요. 이렇게 봤더니 뭐 이렇게 팔 벌려 뛰기도 잘 못하고 언어 표현도 잘 안 되고 심지어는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자기 가족의 숫자가 아, 그 숫자를 표현을 설명을 못하는 사람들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 이렇게 쭉 해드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그쪽을 폄하하는 얘기인 것도 있습니다만 가능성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 오랫동안 침략에 시달렸기 때문에 생기는 일입니다. 뭐 교육받을 틈이 없는 것이죠. 도망다니기 급급하고 싸우기 급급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환경 속에서도 그렇게 <laughs> 단체를 이루어서 정말 <laughs> 천조국이라고 얘기하는 미국의 군대를 몰아냈을 정도면 이거 여러분 좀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새 어 뭐 인문학 강좌나 이런 거 이렇게 가끔 들어가 보면 거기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laughs> 불구하고 이 얘기는 할 수밖에 없어요. 왜 저렇게 시대착오적인 이야기를 하나? 그것은 이것입니다. 뭐냐면 어, 어떤 것에 흔들리고 너무 큰 충격을 받으면요, 사람이나 집단이나 문화는 어, 어떤 전통이라는 것에 이렇게 집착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오랫동안 삶을 지탱해왔던 어, 기둥과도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것이 그런 기능도 합니다만 때로는 시대를 억압하는 시대 정신으로서 사람을 옥죄는 그러한 어떤 강한 감옥과 같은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칠 장을 묵상하면서 이 아침에 뭐 이슬람 다른 종교 이야기를 이렇게 말씀을 좀 제가 서두에 드렸는데요. 유대인들도 비슷한 <laughs> 경향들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과도 그 문제인데요. 어, 그 바리새파에 속하는 율-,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예수님을 몰려왔다라고 돼 있어요. 아예 본문에 일 절에 보니까 무엇입니까? 예수님 어떻게 보면 종교 고발을 하기 위한, 종교 재판에 회부하기 위한, 이단 재판에 회부하기 위해서 수사단이 이렇게 몰려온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뭐 사찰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뭐 우리나라 검찰이 옛날 정치인들 탈탈 털듯이 털어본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딱 바로 걸렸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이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몇 사람이 이 씻지 않은 손, 이걸 부정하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것으로 빵을 먹는 걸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논쟁이 시작되죠. 뭐냐면 삼 절에 아주 그거를 길게 시작하고 사 절까지도 설명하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의 문화는요, 이 전통을 지켜서 규례대로, 그러니까 이게 종교 규례대로 손을 씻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 외출했을 때도 돌아오면 몸을 다 씻고 먹었고 뭐 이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뭐 이렇게 뭐 잔이나 그릇이나 침대 이것도 다 씻는 전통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딱 했는데 이 제자들이 이 더러운 손으로 먹으면 이거 큰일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 절에 이제 바로 이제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한 건 물었잖아요. 바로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음, 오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왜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이 전하여 준 전통을 따르지 않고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예수님께서 바로 이제 대답을 하시는데 아주 신통하세요. 정말 지혜로우시죠? 우리 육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사야가 너희 같은 위선자들을 두고 적절히 예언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이 백성은 입술로는 나를 공경해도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다. 그리고 우리 한번 팔 절 말씀, 칠 절 건너뛰어서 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고 있다. 아멘. 여러분, 이게 이 대화의 사실은 벌써 승패가 탁 갈리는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바리새인들이 뭐 신앙적인 열심, 뭐 어떤 그런 것 때문에 한 게 아니죠. 예수님이 걸리적거린 거예요. 물론 뭐 자신들의 전통을 지키기 위한 것도 있는데요. 그 고발하는 얘기 한번 우리 처음에 읽으셨던 말씀 기억하시죠? 오 절이요. 뭐가 문제입니까? 왜 전통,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예수님이 그 답변하신 게 뭐였습니까? 이사, 이사야 선지자를 딱 끌어오시면서 너희 같은 <laughs> 위선자들을 두고 대답하였다 하면서 백성들이 입으로는 하나님 찾는데 마음은 멀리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었던 팔 절 말씀 무엇입니까? 사람의 계명 따르지 하나님의 계명 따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의 그 고발 내용 보세요. 이 종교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고발하는 거는 왜 우리의 장로들, 사람들이 정해 놓은 전통을 지키지 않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요, 그 다시 이제 뭐 얘기하시잖아요. 이사야 얘기하시면서 쭉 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세운 전통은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사람들이 세운 전통으로 하나님의 사람들, 백성들을 억압한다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정결하게 하는 것들, 뭐 집을 청소하는 것들, 이런 것은요, 어, 레위기에 있는 말씀들을 기초로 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것을 주셨던 것은요, 백성들을 위함이었습니다. 백성들의 건강, 그 당시에 가장 무서운 것이, 그리고 이제 이렇게 광야 여행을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보건 건강이었습니다. 요즘 우리 시대의 화두가 됐죠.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그렇게 보건 건강이 정말 중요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정결 규정들은요, 그걸 지켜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하다라는 것이 이렇게 공동체 안에 전염병이 발생하지 않도록 지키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율법의 가장 중요한 사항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목적이 무엇입니까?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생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변형됐다라는 거예요. 이걸 지키, 자, 처음에는 잘 지키기 위해서 뭐 이제 그 회당이나 장로들이 모여서 이걸 더 보강을 했어요. 왜냐하면 원형을 훼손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완충지대를 만들어 놓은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휴전선 그어져 있습니다만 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디엠지 구역이라고 설정해 놨잖아요. 왜냐하면 침범하지 않기 위해서요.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로 만들어 놨잖아요. 동일한 거예요. 이게 장로들의 전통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지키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부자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거 할 수 있어요. 제가 뭐 사실 이런 표현 별로 안 좋은 얘기입니다만, 제가 이렇게 그 학비를 벌려고 건설 현장 그 노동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laughs> 이게 하루에 끝내야 되는 그 일의 분량이 있거든요. 점심을 먹는데 이렇게 한다? 어, 그게 시간이 안 돼요. 얼른 후다닥 먹고 그 뭐 한 삼십 분 쉬는데 얼른 먹고 그냥 조금이라도 쉬어야 돼요. 거기에 뭐 손을 씻고 멀고 테이블을 차리고 이런 거 할 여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 이 사람들 다 갈릴리 사람들이잖아요. 예, 노동자 출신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품격 지켜서 그 규례를 따라서 예전을 따라서 씻고 기도하고 뭐하고 말리고 이럴 틈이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배고픈 사람들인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가난 때문에 그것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그 시대에서는 부정한 사람이 되어야 했고요. 그 부정함을 씻기 위해서 그들은요, 속전제라는 성전 세금을 또 내야 했습니다. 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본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은 백성을 지키기 위해서 그 말씀을 주셨는데 인간들이 그것을 가지고요, 자신들의 권위를 지키기 위해서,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그것을 가지고 사람을 압제하는 것으로 만들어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탈레반 논쟁도 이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단순히 극단적 이슬람 안에서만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 모든 종교 안에는 다 있습니다. 제가 요즘 재밌게 읽고 있는 책 하나가 신의 전쟁이라는 책인데요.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안에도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본질을 정확하게 짚어내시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뜻은 생명을 살리는 것이라는 겁니다. 가난하고 불쌍하고 노예되었던 사람들, 광야 땅을 방황해야만 하는 이 히브리인들, 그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최소한의 규정을 주셨는데 종교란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것을 억압하게 만든 것들, 그것은 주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은 종교개혁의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에 도달했습니다. 그 뭐 우리 안에는 사실 그런 것들이 좀 조심스럽게 봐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정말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기도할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들 중에 모든 그것들이 모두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지 우리가 한번 다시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요, 오셔서 그것을 정확하게 일깨우신 분입니다. 어, 그냥 전해져 오는 대로, 배워온 대로, 어제 제가 주일 말씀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남들에게 배운 대로, 남들에게 들은 대로 하는 게 신앙 아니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여러분, 물론 그것은 하나의 가이드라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그 가이드라인 속에서 정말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깨닫고 행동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예전에 제가 청년들하고 이렇게 청년부 어, 담당을 하고 있을 때요, 어떤 자매가 종교개혁 기념주일 맞이해서 제가 표어를 한번 정해보라고 이렇게 <laughs> 줘봤어요. 그랬더니 이 자매가 어, 너무 잘 정해왔어요. 뭐라 그러냐면 아모스서의 말씀을 딱 토대로 해서 어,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성찰해보고 예배에 참석해야 합니다. 그래서 조금 고표를 이렇게 예배실 앞에 써붙여 놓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저에게는 사실은 목회의 한 지침이 되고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꼭 지켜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 속에 우리가 기독교 신앙으로, 우리의 기독교 영성으로, 우리가 교회 생활 속에 지켜지는 일들 속에 하나님의 뜻에 부합된 것인지를 우리가 잘 성찰해보는 깨달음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것을 바르게 보는 것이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요. 하나님의 뜻과 동행하는 일이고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있는 일일 것입니다. 그냥 하던 대로, 습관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 가운데 원하시는 일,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우리의 길들을 다시 생각해보고 그것을 새롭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종교개혁 전통 위에 세워져 있는 개혁 교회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요, 그런 마음으로 매일같이 새로운, 매일같이 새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리고 세상에 도움이 되고 세상에 힘이 되고 세상에 생명을 전하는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의 하루 삶 속에 우리가 주님의 뜻을 잘 묵상해보고 어, 동행하시고 또 우리의 삶을 새롭게 뜯어고침을 통해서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삶의 길들 걸어가시는 귀한 믿음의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던 대로, 습관대로, 익숙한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매 순간마다, 매 시간마다, 모든 예배마다 주님의 뜻이, 주님의 바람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묵상하고 성찰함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를 매일같이 새롭게 하시는 성령의 은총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는 믿음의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